이낙연 국무총리 주재로 환경부와 문화재청, 대구, 경북, 구미와 울산 단체장은 연구 용역 등 낙동강 물 문제 해소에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.
를 위한 향후 협력 협의문 어, 지역의 어, 문제들을 연구 용역과 엠오유 체결하는 것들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어, 지역의 어, 문제들을 듣고 또 향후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을 어, 찾는 협약식이 되겠습니다.
연구 용역은 두 건으로 먼저 구미산단의 폐수 특성을 분석하고 기술적, 경제적 타당성을 고려해 무방류 시스템 도입을 검토합니다. 두 번째는 낙동강 본류의 수질 개선을 최우선으로 중립적인 전문가 참여와 지자체 의견 수렴을 통해 최적의 물 이용 체계를 마련하는 것입니다. 십여 년을 끌어온 대구와 구미의 취수원 이전 문제의 해법도 여기에 포함됩니다. 연구 용역은 일 년으로 환경부는 어떠한 전제도 없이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진행하고 지자체 등 이해 당사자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 반영하기로 명시했습니다. 또 각 지자체는 연구 용역 결과를 최대한 존중하기로 했습니다. 이와 함께 먹는 물 안전이 담보되면 울산 반구대 암각화 보존을 위해 울산의 물 부족량을 운문댐 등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협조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. 환경부는 연말까지 연구 용역을 마칠 계획이지만 대구 취수원 이전 문제 등 각 사안별로 칠월부터 공개 논의를 진행해 합의점을 모색할 계획입니다. 그 흔한 인사말이나 입장 발표 한마디 없이 합의문 서명이 진행돼 현재 물 문제에 대한 지역 간의 첨예한 갈등은 물론 이후 연구 용역 추진에 험난한 과정을 예고했습니다. TBC 황상현입니다.